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스케치북, 자, 볼펜 딱 세 개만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일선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바로 기법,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면 수익이 날 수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시죠? 오늘 제가 이 간단한 세 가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요, 제 대표적인 기법 중에 오일선 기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선 기법에 필요한 것은 몇 가지 없어요. 딱 네 가지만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첫 번째, 오일선 기법이기 때문에 오일선이 있어야겠죠. 두 번째, 오일선을 보조할 수 있는 이십일선이 있으면 됩니다. 세 번째, 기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최소한의 캔들이 있어야겠죠. 양봉과 음봉이 있으면 됩니다. 자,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함께 우리 기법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선을 쭉 그려보죠. 오일선입니다. 그리고 이십일선을 쭉 그려볼 거예요. 이십일선. 첫 번째 개념입니다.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골든 크로스라고 우리가 부르죠. 골든 크로스는 뭡니까? 향후에 가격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비교했을 때 오일선이 이십일선 밑에 있는 이 경우를 뭐라고 한다? 데드 크로스라고 부르고요. 향후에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 이 두 가지 개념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론 설명은 일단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바로 기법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의상 오일선은 검은색으로 표현을 하고요. 이십일선은 연두색으로 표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일선 기법의 매수 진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진입이기 때문에 향후에 가격이 어때요? 올라야지 수익을 얻겠죠? 따라서 오일선 기법 매수 진입이라는 것은 골든 크로스에서 형성이 될까요? 데드 크로스에서 형성이 될까요? 맞습니다. 골든 크로스에서 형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차트를 한번 그려보죠. 오일선을 검은색 선이라고 일단은 보고요. 이십일선을 연두색이라고 일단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 이쪽 부분은 뭐가 됩니까? 향후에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골든 크로스 지역이 되죠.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봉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캔들이 이렇게 오일선 위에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양봉도 나올 수가 있고요. 음봉도 나올 수가 있겠죠. 음봉도 몇 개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해야 될까요? 오일선 기법은요, 굉장히 단순하게 하지만 정말 확률 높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일선 매수 기법입니다. 첫 번째, 골든 크로스 지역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야 된다. 두 번째, 양봉과 음봉이 섞여 있지만 양봉에서 진입을 해야 한다. 세 번째, 어떤 양봉이냐? 오일선 위에 있으면서 오일선을 터치한 양봉에 진입해야 된다.
자, 그럼 이 양봉도 시가와 고가와 저가, 종가가 있겠죠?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느냐? 네 번째, 오일선을 터치한 양봉의 종가에 진입을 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 자, 그러면 차트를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선이 이렇게 있고요. 이십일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죠? 골든 크로스 부분이다. 이 골든 크로스 부분에서 오일선 매수 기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캔들이 형성되어 있는데, 캔들이 이렇게도 형성되어 있을 거고요, 이렇게도 형성되어 있을 거고요, 음봉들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차트를 만들어 가는 것이죠. 어떤 양봉이든지 어떤 음봉이든지 어떻게 되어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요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골든 크로스 지역에서 양봉에서 매수를 진입을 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뭐죠? 오일선 위에 오일선을 터치한 양봉에서 진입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오일선 위에서 오일선을 터치한 양봉이 어디죠? 이 양봉이죠. 이 양봉에 오일선 위에서 오일선을 터치한 양봉에 진입을 한다. 자, 그러면 이 양봉이 어디에 들어간다? 종가에 진입한다 라는 거죠. 이 종가에 진입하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위로 쭉 수익. 이해되시죠? 오일선 기법은 추세를 빠르게 따라가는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기에서 설명드린 이것만 기억하시면 오일선 매수 기법으로 여러분들이 하루에 충분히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한 번에 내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법이 됩니다. 자, 관련된 기법 영상의 차트는요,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제가 걸어 둘 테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오일선 매수기법 설명드렸고요. 아래 하단 링크 들어오시면 전문가인 제가 직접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거에 대해서 설명 쭉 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